안녕하세요. 혀니다육입니다. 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자, 오늘은 제가 어, 이거 뭐야, 작약하고 목단 씨앗이 저희 화단에서 좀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어, 씨앗 음, 단독에 사시는 분들은 어, 한번 키워보시라고 제가 씨앗 나눔을 좀 어, 해드리려고 하는데, 요게 <laughs> 굉장히 많이 나왔죠. 요게 작약하고 목단 씨앗이 같이 합쳐져 있는데, 어, 작약이 핑크색, 예, 굉장히 예뻐요. 핑크색으로 피는 작약이고, 목단도 어, 색깔이 생각이 <laughs> 갑자기 안 난다. 흰색이었던가? 핑크인가? 어. 하여튼 작약하고 목단하고 같이 섞여 있는 아이인데, 예, 필요하신 분은 제가 어, 이십 알씩 예, 드려볼게요. 이십 알씩 드려보는데, 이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어, 그냥 제가 넣어드릴 수 있는데, 씨앗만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택배비, 예, 보내주시면 제가 이십 알씩, 예, 보내드릴, <laughs> 이십 알씩 보내드려 볼게요. 어, 아유, 그러면 박스비랑 <laughs> 더 들어가는데? <laughs> 그래도 제가, 어, 일단은, 예, 보내드려 볼게요. 이십 알씩. 예, 이거 굉장히 발화 잘 돼서 잘 크더라고요. 우리 옆집 사모님도 제가 이걸 씨앗을 작년에 드렸는데, 예, 굉장히 발화가 많이 됐어요. 예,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작약하고 목단하고 섞여 있으니까, 예, 제가 씨앗 나눔을 해 드릴 테니까, 어, 택배비만 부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자, 그 오늘도, 어, 남봉오기 특집으로 제가 좀 착하게, 예, 드려보려고요. 어제 이만 오천 원 올렸던 아이들은 이제 거의 다 나가고요. 어, 요 아이도 지금 사만 원, 요 사이즈 아이들은 지금 사만 원 사이즈 아이들인데, 예, 똑같이 제가 삼만 원에 요거, 요런 사이즈가 다 지금 사만 원 사이즈고요. 음, 요런 게 삼만 원씩, 예, 요런 게 삼만 원씩 팔았는데, 요런 게 삼만 원씩 팔았는데, 삼만 원짜리는 제가 이만 오천 원 드려보고요. 어, 사만 원짜리 팔던 큰 아이들은 삼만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사백오십이 번입니다. 사백오십이 번이고요. 아이들, 어, 돌기도 나와 있고 품성은 되게 좋아요. 어, 지금 이게, 어, 차광막을 내렸더니 조금 어둡게 보이죠? 이렇게 잘 보인다. 사백오십이 번이고요. 얘네들 사이즈를 한번 제가, 어, 참고하시라고 한번 재드려 볼게요. 제가 자, 요 아이들 사이즈가, 네, 요 정도 됩니다. 네, 사이즈, 작은 사이즈 아니죠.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요렇게, 요렇게, 예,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키는. 네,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자, 요 아이들 삼만 원씩 드려보겠습니다. 사백오십이 번, 사백오십이 번, 요렇게 해야 좀 더 잘 보인다. 예. 자, 돌기에 맑은 옥색으로, 예, 바디가 옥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백오십이 번 요 아이도 삼만 원 드리고요. 자, 요 아이도 사백오십팔 번인데, 예, 사백오십팔 번이에요. 자, 능 기갑이 들어있고 멋있네요. 요 아이도 사백오십팔 번입니다. 어, 무거워요. 한 손으로 들기가. 예, 한 손으로 들기 무겁습니다. 커가지고 분이 크니까 흙이 많이 들어갔잖아요. 이렇게 들기가 되게 무겁습니다. 요거는 사백오십팔 번이고요. 자, 그래도 이렇게 들어서 보여줘야 잘 보이니까 요거는 오백육십삼 번입니다. 자, 야, 이 아이도 기각기가 있습니다. 멋지죠? 요렇게 크기까지가 세월이 굉장히, 예, 오래 걸리는 아이들이에요. 키운, 어, 노고에 비하면 가격이 너무 착한데 사백, 오백육십삼 번, 오백육십삼 번이고요. 자, 요 아이는 오백사십사 번이고요. 오백사십사 번. 자, 제가, 어, 들으니까 손가락이 너무 아파요. 이거 화분이 커가지고, 예, 들을, 들으니까 되게 손가락이 아프다. 자, 사이즈가 요 정도 되는, 어, 요 가에서부터 재야 되는데, 예, 요렇게 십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들 거의, 예, 구에서 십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들이고요. 제가 요렇게, 예, 요렇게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꽃자리가 너무 예쁜 아이고요. 오백사십사 번입니다. 자, 이 아이들 다 지금 삼만 원 세일해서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아이도, 예, 팔백오십칠 번이고요. 꽃자리가 너무 예쁜 아이고, 이렇게 계절금이 지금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팔백오십칠 번, 이 아이도 똑같이 삼만 원 드려보겠습니다. 똑같이 삼만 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도 되게 멋있는 아이인데요. 사백오십일 번. 사백오십일 번이에요. 백조 돌기. 예, 다 갖추고 있습니다. 너무 멋집니다. 사백오십일 번이었습니다. 사백오십일 번이었습니다. 자, 이 아이도, 예, 백조 스티치가 너무 예쁘죠? 사백, 오백오십팔 번.
오백오십팔 번입니다. 자, 지금 보여드린 아이들은 삼만 원씩, 예, 일괄 삼만 원씩 드려봅니다. 오백오십팔 번입니다. 자, 요 아이가, 예, 번호표가. 자, 팔백오십팔 번이고요. 팔백오십팔 번, 둘, 넷, 여섯, 육각입니다. 육각에 이렇게 돌기랑 너무 멋있죠. 이렇게 돌기 보세요. 진짜 멋진 아이. 삼만 원에 이 가격이면 엄청 착한 가격입니다. 네, 너무 멋집니다. 제가 들어서 이렇게 지금 돌기가 여기는 완벽하게 들어왔고요. 여기는 지금 이렇게 생기는 중이에요. 예, 여기는 이제 돌기가 지금 들어오는 거고, 요런, 요런 식으로 지금 돌기가 다 돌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짜 멋진 아이죠. 이게 돌기가 다 들어오면 가격이 더 이제 <laughs> 비싸게 나옵니다. 농장에서. 팔백오십팔 번이었습니다. 자, 요 아이도 네, 팔백육십육 번, 팔백육십육 번 요 아이도 사각이고요. 요거는 예, 이렇게 크느라고 터진 건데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제 목질화가 돼가지고. 팔백육십육 번. 자, 요 아이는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팔백육십육 번 요 아이는 이만 원 드려볼게요. 팔백육십육 번 이 아이는 사각인데 네, 이만 원 드려보겠습니다. 팔백육십육 번은 자, 그리고 예, 요거 육백팔십칠 번, 육백팔십칠 번 이렇게 예, 스티치 토끼로 들어와 있고요. 꽃자리도 너무 예쁘고요. 지금 이렇게 꽃 예쁘게 피워줬습니다. 사이즈 대박 좋죠. 체크무늬 있고요. 이 아이는 육백팔십칠 번입니다. 육백팔십칠 번입니다. 사이즈 대박이에요. 네, 사이즈 대박 좋습니다. 자, 이 아이는 사백육십 번이고요. 사백육십 번. 꽃자리도 예쁘고 스티치도 예, 토끼 모양으로 예쁘고 돌기도 예쁩니다. 네, 풍성은 정말 안 보셔도 다 예쁜 아이들이에요. 예, 국내산 실생 아이들이고요. 정말 착하게 드려보는 거예요. 사백육십 번. 자, 이 아이는 사백오십삼 번이고요. 이 아이는 사백오십삼 번이고요. 자, 요렇게 능에 예, 돌기가 들어와 있고 백조로 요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너무 예쁘죠. 요렇게. 예, 진짜 고급진 아이. 사백오십삼 번입니다. 요런 건 목질화가 돼서 상관없는 거예요. 예, 키우시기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너무 멋집니다. 사백오십삼 번이었습니다.
어, 흙이 되게 무거워요. 자, 요 아이는 오백사십칠 번이고요. 오백사십칠 번. 예. 기갑이 완벽하게 들어있습니다. 기갑이 완벽하게 들어있는 아이. 예, 기갑 남봉옥입니다. 기갑 남봉옥입니다. 오백사십칠 번. 자, 요 아이는 네, 육백팔십사 번이고요. 요 아이도 능에 이렇게 돌기가 들어있고요. 자, 약간 스탠드형입니다. 요 아이 너무 멋집니다. 요 아이도. 자, 삼만 원씩입니다. 삼만 원. 삼만 원씩입니다. 자, 요 아이는 사백육십 번이고요. 사백육십 번. 자, 토끼 스티치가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돌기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사백육십 번이었습니다. 사백육십 번이었습니다. 자, 요 아이는 사백오십사 번입니다. 요 아이는 사백오십사 번입니다. 예, 동글동글, 예, 만두 빚어놓은 것처럼 너무 예쁘고요. 자, 돌기 백조에, 자, 이렇게 기각기도 있어요. 기각기도 있고요. 자, 사백오십사 번이었습니다. 사백오십사 번. 지금 보여주는 아이들은 삼만 원이고요. 아까 요 사각 아이만 이만 원, 예, 요 특가로 이만 원 드렸고요. 요 아이만 사만 원, 이만, 이만 원 드렸고요. <laughs> 특가로. 자, 요 아이도, 네, 꽃자리가 너무 예쁜 아이고요. 오백사십일 번입니다. 요렇게 다 국내산 실생 튼실한 아이들입니다. 오백사십일 번입니다. 어, 깔끔한 이 아이도 되게 예쁘네요. 그리고 이 아이도 너무 멋지게 생겼습니다. 오백육십구 번이고요. 자, 이렇게 능 기갑이 있고요. 자, 꽃자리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얘는 요 능에 하얀 이렇게 은사가 내려와 있어요. 이 능에 하얀 은사가 이렇게 내려와 있습니다. 무늬가 어, 진짜 예쁩니다. 오백육십구 번이었습니다. 오백육십구 번이었습니다. 그리고 예, 요 아이가 오백오십구 번, 오백오십구 번 은사 사각남봉옥입니다. 오백오십구 번 은사 사각남봉옥. 네, 삼만 원이에요. 예쁘죠? 자, 돌기 좀 보세요. 돌기. 예. 스프레이로 예, 분무질 한번 해놓으면 무늬가 예, 예쁘게 나옵니다. 이렇게 돌기가 예쁘게 나오는 아이예요. 자, 이 아이는 삼백구십삼 번인데, 어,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진짜 분무질 해주면 이렇게 금처럼 색감이 이렇게 보이는데, 자, 돌기 너무 멋있죠? 돌기 너무 멋있고, 이 아이는 삼백구십삼 번이에요. 자, 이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삼백구십삼 번 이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이렇게 돌기 멋진 아이고, 이렇게 색감이 들어가 있는 아이인데 계절금은 아니에요. 근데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삼백구십삼 번. 자, 이만 오천 원 특가로 가봅니다. 자, 요 아이도, 요 아이도 특가로 한번 가볼게요. 자, 팔백육십칠 번이고요. 자, 은사예요. 은사의 돌기. 품성 정말 좋죠. 네, 품성 정말 예쁜 아이예요. 팔백육십칠 번. 자, 요 아이도 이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정말 고급진 아이. 예, 정말 고급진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삼백구십 번이고요. 사각인데 요렇게 지금 각이 하나씩 더 생기고 있어요. 요렇게 지금 각이 세 개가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은사입니다. 은사에 자, 백조끼도 있고요. 능 기각기도 있네요. 요렇게 기각기도 있고요. 자, 사각입니다. 이렇게 능이 지금 하나씩, 예, 세 개가 나와 있습니다. 삼백구십 번 이만 오천 원 드려봅니다. 이만 오천 원 드려봅니다. 자, 이 아이는 삼백구십일 번인데 이 아이도 굉장히 품성이 좋은 아이죠. 이거 보세요. 은사의 돌기가 꽉 차 있습니다. 완전히 이렇게 완전 고급진 아이. 네, 완전 고급진 아이 삼백구십일 번이고요. 어, 진짜 고급스럽죠. 자, 백조 돌기가 완전 꽉 차가지고, 예, 스티치가 너무 예쁩니다. 삼백구십일 번. 삼백구십일 번 이만 오천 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삼백구십이 번이고요. 요 아이도 돌기가 너무 멋지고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돌기로. 돌기로 꽉 차 있습니다. 네, 스탠드형이고요. 삼백구십이 번입니다. 삼백구십이 번 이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회오리 반야인데요. 회오리 반야 요거는 만 원 가겠습니다. 회오리 반야 요거는 만 원 드릴게요. 만 원. 회오리 반야, 예, 만 원 드리고, 자, 요거 별봉옥 팔백육십팔 번 별봉옥인데 요 아이 삼만 원이에요. 별봉옥 삼만 원 팔백육십팔 번이었습니다. 자, 요 아이도 별봉옥이에요. 팔백육십구 번. 자, 얘도 이렇게 계절금처럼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보이네요. 너무 예쁘죠? 자, 요 아이도 팔백육십구 번 삼만 원이에요.
자, 이 아이도 별봉옥이고요. 팔백칠십 번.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모양 예쁘죠? 팔백칠십 번. 자, 요 아이도 삼만 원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 남봉이 보여드렸고요. 마음에 드신 아이 사진 캡처해서 주시면 제가 예, 빨리 찾을 수가 있어요. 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요거 작약하고 목단, 아, 씨앗 나눔 받으실 분들은 택배비 주시고 <laughs> 예, 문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